사귀기 시작했는데 여기를 걸으면 이제 앞으로 더욱더 단단해질 것이다.
찾기로 이어졌습니다. 사랑합니다.
돌담길은 시민들과 관광객들이 즐겨 찾는 명소가 될 것입니다.
제가 작년 8월에 이제 덕수궁 돌담길 100m를 시민들에게 돌려드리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. 덕수궁 돌담길을 걸으면 연인이 반드시 헤어진다. 그런데 그 말이 이제는 아니다. 이제 완전히 1100m가 연결되기 때문에 이제는 절대 헤어지지 않는다. 오히려 사귀기 시작했는데 여기를 걸으면 이제 앞으로 더욱더 단단해질 것이다. 기자 여러분 꼭 써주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
저희는 어제 경복궁의 서쪽문 영추문을 열었습니다. 오랫동안 닫혀 있었던 문을 활짝 여니까 온 동네 분들이 다 모여서 저희를 축하해 주셨어요. 오늘은 또 이렇게 단절돼 있던 길을 잇습니다. 마음을 이렇게 모으게 되네요. 저희 문화재청은 앞으로도 문을 열고 길을 잇고 여러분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는데 더욱 애쓰겠습니다.
서울시의 오랜 친구로서 이 사업의 준비 기간 동안 긴밀히 협력해왔고 마침내 새 길이 열리는 것을 오늘 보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. 덕수궁 돌담길 이 서울 시민과 다양한 곳에서 오시는 관광객에게 얼마나 의미 있는 곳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. 저 또한 직접 돌담길을 걸으면서 시민들과 함께 이 역사적인 장소를 만끽하고 싶습니다.
네, 내빈분들 테이프 커팅해 주시면서 오늘 함께 덕수궁 돌담길 온전한 개방을 알리겠습니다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한 마음으로 하나, 둘, 셋! 네, 이제 여러분 우리.